아이고 안 그래요. 2만원 후원 감사합니다. 아이고 안 그래요. 6만원 후원 감사합니다. 안 그래요. 패키지 사라고요? 야, 7트럭이면 100만. 야, 99만원이 뭐 니 집 개이름이냐? 이렇게 닥치고 가라는 건가요? 이거를 아 진짜 아 됐냐? 아이고 안 그래요. 2만원 후원 감사합니다. 탈렌 가자 가자. 아니 근데 탈렌 가는 게 챔프 갈 거면은 100만원은 잡고 가야 돼서 아 80을 잡고 가야 돼요. 아시잖아. 과금은 1.5배, 1.5배. 과금하라고 막 이렇게 후원한 거 1.5배를 과금한다. 1.5배 배팅 누르지 뭐 20배요. 아 근데 잠깐만, 야 너무 빡센데? 탈렌을 챔플 만들었다고? 아니 돈 많은 형들 왜 이렇게 많냐? 나는 지금 절절 매면서 게임하고 있는데 저 형들 봐봐. 아씨. 야 저거 왜 두 개가 한 번에 나와? 아니 내가 뭐 ATM기냐고. 내가 뭐 저런 거 뜨면은 뭐 다 살 줄 아나. 내가 개씹 후구 새끼인 줄 아나. 이놈들 개미쳤네 진짜. 아 근데 저거 에픽 패키지 안 사도 되지 않아요? 나 이제 생각보다 뽑을 거 별로 없어. 아니 진짜 안 사도 된다니까? 저걸 안 살 거야가 아니라 안 사도 되잖아 저거. 별빛 패키지하고 전무 패키지를 사야지. 아이고 안 그래요. 6만원 후원 감사합니다. 아, 안 그래요. 패키지 사라고요? 안 그래요. 저거 사라고 후원해주신 건가요? 아니에요? 아니래잖아. 아니 모범은 충분히 보이지 않았냐? 야 내가 후원해줄 테니까 가. 그러면 1.5배를 쓰는 거고 저거는 그냥 후원이잖아 말 그대로. 아이고 뭐야 잠깐만. 야 번개야. 야, 번개야 너 갑자기 10만원 후원 무슨 일이냐. 아씨. 아. 공무원 돈 먹고 과금 안 하는 건 아니지. 한다고 한다고. 아니 왜 곱하기 10이야. 내가 원래 1.5배야라고. 1.5배 쓴다고 스스로 빼고 15만원 후원하면은 내가 1.5배 쓴다고 했잖아. 왜 본인들 마음대로 <laughs> 룰을 바꿔요. 내 룰은 1.5배였는데. 공무원 프리미엄 2배 하면 되잖아. 아니 나이트크로우에 과금했던 윤쿵쿵은 지금 미국 갔다니까. 걔 죽었어요. 없어. 야 7트럭이면 100만. 형들 뭐 돈 맡겨놨어요? 아니 진짜 개웃기네 이거. 아니 <laughs> 자, 형들, 그러면 후원 금액 해가지고 5트럭 간다. 형, 난 형이 얼마를 하든 상관없어. 그냥 보고 싶어서 온 거야. 그러니까 그 5트럭으로 간다. 자, 땅 1,000만원. 1,000만원을 방제 적기에 짜세기를 하대. 어그로가 문제가 아니라 어그로 태우려다가 내 인생이 태워져요. 근데 형들, 나도 이거 1,000만원 찍으려면 명분이 있어야 돼. 근데 지금은 명분이 없잖아. 명분이 없어. 명분이 안 돼. 명분이 없어. 안 돼. 명분이 있어야지. 저거 지난번에 10트럭 하는 거는 덜릴, 최초 덜릴 챔플 막 이런 걸로 명분 잡고 간 건데 지금은 없잖아. 아, 10만원 추가 후원 감사합니다. 안그래님. 이렇게 닥치고 가라는 건가요? 1415500 이렇게 가면 되냐? 아니 19일에 150만원 썼는데 이번에 또 141만원을 9월 22일에 또 쓰라고. 진짜. 야, 어저께 내가 이걸 안 쓴 것도 아니고. 와, 씨.
No!
와, 진짜 돌아버리겠네. 됐냐? 야, 잠깐만. 야, 미스리. 야, 미스리 17 뭔데? 11K를 주네요. 32,000 여의주. 형들 됐어? 만족해? 행복하냐? 나 이제 내일부터 나 라면만 먹고 살아야 되고요. 우리 엄마도 뭐 못 사. 형들 때문에. 책임져라 이거. 구독 좋아요나 좀 해줘. 형들이 책임져 줘야 된다 이거. 어? 형들 구독 좋아요 빨리 해라. 좋은 말 할 때. 나 인생 날아가고 있다고. 진짜 양심 있으면은 구독해줘라. 미쳐버리겠네. 베라, 샤키르. 잘 뜨기 뭐가 잘 떠 지금. 그나 쌍란도 안 나오는데. 야, 벌써 끝났다고? 야, 이렇게 했는데 샤키르가 파라곤이 아니야? 이렇게 했는데?
비밀은 사람을
베라, 샤키르 하나씩 부족한데? 야, 이렇게 해도 저게 안 되는데? 이게 안 돼?
야, 베라 샤키르가 안 나와? 안 사요. 저건 안 산다. 안 나오는데? 이상한 것만 나오잖아. 야, 다이아 그만 쓰고 싶어. 이건 진짜 돈 낭비 같다.
이 꽃을 영원한
이것도 2장 남았네.
견고한 방 레오프론을 위하여!
아, 맞다! 잠깐만. 패키지. 이거 45,000원. 99993900. 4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정말 고맙습니다. 마, 이제부터 경고합니다. 돈 더 쓰라고 하지 마. 이 정도 했는데도 돈 더 쓰라고 한다고? 양심 있어야지 진짜. 어? 아니 칼라가 왜 연속으로 칼라만 나와? 오케이. 과금을 했더니 이렇게 나와주네요. 샤키르 파라곤
힘은 꿈을 이루기 위한 첫걸음이다.
찍었고요. 그리고 베라
비밀. 아주 좋아요.
파라곤 2개 완료.
이번 투자는 실패하지 않을 거예요.
됐죠? 얘 하나만 더 있으면 칼라도 파라곤.
취업 시작이라고요?
자, 여러분들, 자, 방송인 짜세 어떻습니까? 이 정도면 됐다. 진짜 그만하자 이제. 앞으로 저거 남은 거를 최대한 알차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금은 따라하지 마세요. 자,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안녕.